모든 게 섞여버린 리소스팩. 이 리소스팩의 목표는 야생에서 철 하나 굽기가 목표입니다. 섞다. 뭐야 이거? 아, 아 섞었다는 게 그런 얘기였냐고. 아, 다 섞은 거 말 그대로 진짜 다 섞은 거네 이거. 돼지가 소리가 왜 이래 이거. 엔더 드래곤 소리 나는데요. 어 뭐야 저거 하늘에 이상한 것도 있다. 팬텀의 알이야. 오! 아니 팬텀 알이 맞나? <laughs> 아니 이거 깨지는 거 이거 하나하나도 다 바꿔놨네 이거. 다 섞여있네 이거. 뭐 파괴수도 나오는 것 같고 구조물 공허 공간이란. 나뭇잎 왜 저래 저거. 그러니까 어떤 효과음에서 음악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무슨 효과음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건 물인 것 같습니다. 초록색 초. 와, 겁나 세 보이는 연어냐 대구냐 이거는. 자, 일단은 요거 나무인 건 확실하잖아, 그치? 아, 오케이. 작업대. 작업대죠? 아이 칸까지 다 박혀 있어가지고 이거 구분이 안 되네 칸이. 오케이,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는 블레이즈가 화분에 아나슬 바닥이 명의 실현 싹 아는 업데이트와. 오케이, 잘 이해했고요. 요거는 흙인 것 같고 조금 더 아래 이게 돌인 것 같다. 돌. 아, 플레이어가 기반 있는 있는 무언가가 달성이 됐어요. 저건 아마 발전 과제인 것 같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이게 지금 그 레시피 북인가 보다 이거. 저 뭐야, 아르마딜로? 여기서 돌이 어떤 거야? 이거야? 이게 이게 돌이고 하부가 돌이네. 오케이, 하부가 돌이에요. 하부. 하부가 돌. 하부가 돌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수속성이를 만드는데 성공했어. 수속성인가봐. 화속성이 강하죠. 자, 일단은 어, 많습니다를 어, 다시 채굴을 해주고, 자, 많습니다. 이렇게 다시 회수를 해주고. 오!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 상당히 지금 위치가 좋아 보이거든요. 자, 이게 뭘까? 무슨 뭐 석탄 같은 거지 않을까? 음. 자, 지금 방금 이동환을 얻었거든요. 이동환.
방금 오른쪽 위에 뭐 레시피 같은 게 떴어. 먹었는데 바로 떴다? 이거 석탄입니다. 이거 석탄. 무조건 석탄이죠. 자, 이 공격 검은색을 두 개 해서 블록에를 만들어 준 다음에 블록에를 아래에, 그리고 이동하는 위에 놔둬주면 진주. 아, 진주. 좋아. 진주에서 빛이 나지. 그렇지. 진주 반짝반짝 하잖아. 많이 나오는데? 어? 이동한 많이 나오는데요. 이동한. 이거는 좀 양이 많은 거 보니까 뭔가 섬로간 뭐 그런 돌계열이겠지. 돌계열. 자, 블록에를 이렇게 두 개 놔두고, 그리고 하부를 이렇게 세 개를 놔두면은, 이야, 테라코타 세 개가! 테라코타 세 개가, 테라코타 세 개가 있으면은 요 하부 비율을 빠르게 캘 수 있지. 다들 잘 아는 사실이죠. 이 정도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 이것도 모르면은 게임 못하죠. 테라코타 세 개가가 어, 요 하부 비율의 카운터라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캘 수 있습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먹을 걸 좀 구해볼까? 근처에 막 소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분명히. 어, 여기 멧돼지들이 겁내 많은데. 멧돼지들 <laughs> 다 잡아가지고 구워 먹으면 안 돼 이거? 좋았어. 오? 잠깐만. 엄청 깊은 해저 동굴 같은 느낌이. 어? 이, 이거 뭘까? 이거 이거 뭘까? 이거 이거 흙? 이거 흙인데 잠깐만. 이거 뭐, 뭐 나오냐 여기서는? 화살표가 나오는데 이거, 아, 여기에 있구나. 아, 울타리. 아, 여기 아이템이 있는지도 몰랐네 이거. 아, 자, 여기서 요 하부 비율 요걸로 공격 검은색을 좀 만들어주고, 요거를 요렇게 여섯 개 해주면 의 네더가 나왔거든요. 의 네더. 의 네더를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두 칸짜리 블럭이 나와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 이렇게. 좋았어. 어, 여기 하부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어기적 거림이 나오죠. 어기적 거림은 음식을 구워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가 밥이냐 근데? 변경 케이크로 바꿨습니다. 이건가? 아, 요거네, 요거 요거. 아, 요 변경 케이크 바꿨습니다가 먹을 거네, 먹을 거. 자, 변경 케이크를 바꿨습니다를 넣어주고, 그 다음 요 이동안을 한 두 개 정도 넣어주면은, 자, 여기에 지금 조리가 되고 있는 중이라는 표시거든요. 그러면 좋아! 꺼져! <laughs> 자, 꺼져 세 개가 나왔습니다. 꺼져 세 개. 이쁘게 생겼다. 되게 달처럼 생겼네. 이 세계관이 좀 독특해가지고 이 게임이 이 달빛의 힘으로 이제 영양분을 흡수한다는 그런 설정이 있거든요. 다들 아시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섭취를 해주면은 달빛의 힘으로 이제 제가 힘이 솟는 겁니다. 요거를 섭취해주지 않으면은 굶어 죽어요. 이걸 좀 캐보고 싶은데, 응? 여기 어때? 오! 오, 꼭 이런데 엄청 깊은 동굴 같은 거 있지 않나? 그렇지, 그렇지! 자, 가자. 슝. 자, 이게 뭘까? 이거. 이렇게 뭔가 캤고, 알이 깎인, 알이 깎인 좋아요. 알이 깎인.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뭘까? 뭔가 이 중 하나는, 뭔가 이 중 하나는 뭔가 있다, 그치? 기대가 되는데? 자, 어기적거림. 그리고 돌풍구가 꾸러미를 들어갔어. 이거 뭘까? 이거 뭘까? 돌풍구가 꾸러미를. 이거 뭘까? 이거? 자, 여기에 이제 공격 검은색 하나 넣어서 한번 구워보자. 캐지는 걸로만 봐서는 이거 철 맞는데 이거? 아니, 야! 아니죠, 아니죠. 왜 때마침 여기서 하필이면 금 원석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금 원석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양동이를 만들어 보면 되지. 요렇게 양동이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아! 뭐지? 가로로 세 개? 아! <laughs> 아, 구리였어! 아, 구리였다고! 아, 잠깐! 아직 하나 더 남았죠. 이리 깎인. 자, 이리 깎인 들어갔습니다. 이리 깎인. 아직 모르잖아, 그치? 이리 깎인 들어갔거든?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해가지고 가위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면 되는 거 아니냐. 자, 맹그로브 테스트. 맹그로브 테스트. 이것도 업적이 지금 달성이 됐거든, 얻을 때. 좋아! 철 조각에 이거 가위죠, 이거? 이건 철이 아닐 수가 없죠. 아, 이거 무조건 철이죠. 아, 이건 철이지. 예, 철주개. 깔끔하게 성공했다. 낙엽, 들꽃. 사탕수수는 뭐야? 어디서 들어온 거야, 이거? 연어였네, 이거. 대구가 아니고. 아, 야, 제대로 다 섞어놨네. 다이아몬드 어떻게 생겼는지나 한번 볼까? 다이아몬드 서바이벌 이러네. 어? 뭐야, 이거 세 개 다 설치가 안 돼. 뭐지? 아, 뭐야, 이거 그림이랑 분광화살이랑 금조각이야. 아, 이거 리소스 팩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검색되는 것도 결과가 달라진 거였어. 내가 여기서 꺼내고 봐야 되겠네, 이거. 아, <laughs> 아 다이아몬드는 은는 음 크리퍼고요. 아, 재밌었습니다.